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유, 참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을 가는 심정으로 우리가 3월 9일을 기다리는데요. 국가의 어른이 부족한 시절에 큰 그림을 해석해 주십니다. 박찬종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laughs> 아이고, 걱정입니다. 이제 단일화가 이게 지금 어려워진 것 같은데 안철수가 아주 단언하고 나왔잖아요. 단일화 안 하고 끝까지 자기 가겠다, 완주하겠다. 큰일 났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 아침 자고 일어나서도 이봉규 TV에 오는 동안에도 제 머리를 짓누르는 것은 우리 국민이 이렇게 운이 없는가 하나, 그다음에 우리 국민의 정치적 수준이 어느 수준이길래 대통령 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이렇게 이 자기 중심으로만 사태를 보고 이러는가, 이런 생각 때문에 아주 한탄스러운데, 우선 저는 안철수 후보가 자신이 먼저 야권 후보 단일화를 주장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그렇죠.
자신이 그 후보 선언하고 나서 나는 이번에 끝까지 완주한다 그랬거든.
예. 예.
끝까지 완주, 끝까지 완주 이러다가 어느 날 일주일 전에 단일화 하자.
예.
조건은 서울시장 선거 때와 같은 여론조사 방식이다.
여론조사로.
그러니까 끝까지 완주한다고 했으면 끝까지 완주를 해야지. 중간에 꼬리를 내리고 단일화 하자고 이렇게 무슨 꼼수인지 이렇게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단계에서 안철수라는 분이 인간 안철수가 생각하는 대통령 자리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
예.
첫째.
예, 예.
둘째로는 지금 이 시기가 태평성대인가.
네.
그러니까 이 대선이 게임 논리. 그리고 태평성대 같으면 이 당 후보, 저 당 후보, 또 제3당 후보 경쟁에서 누가 돼도 나라의 근간에는 변동이 없다.
그렇죠.
이런 태평성대의 선거인가 하는 데서 나는 안철수 후보가 첫째로 이것이 태평성대의 게임 논리의 선거다. 그러니까 1당, 2당 후보들이 뭐 흠결도 많고 이러니까 그 내가 한번 해볼 만하다. 요런 아주 편한 생각이 아닌가.
네.
그러나 우리들 입장에서 보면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 종북 주사파 친 김정은 정권이 5년 동안 이게 국가 위계 질서, 헌법 질서, 헌정 질서, 안보 질서를 완전히 파괴해가는 단계까지 들어갔고, 김정은이가 서울로 오는 꽃길을 놓는 디딤돌을 놓았단 말이에요.
잘못되면. 그럼요.
그럼 앞으로 5년 동안 이재명 같은 사람이 정권을 승계하게 되면 더 극자적으로 징검다리 사이사이를 메꿔가지고 임기 중간쯤은 인공기를 흔들고 김정은이가 서울로 나타날지도 모른다 하는, 우리 이런 위기감을 많은 국민들이 느끼고 있다.
네. 그러니까, 예.
이 정권을 반대하고 정권을 교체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내려는 이게 첫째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 둘째로는 뭐 이 정권의 부패 무능 실패인데 안철수 후보에게 3월 9일 선거 개념이 이와 같이 위기고 위중한 상황이다 라고 하는 인식이 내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다. 둘째로는 헌법 66조에 규정되어 있는 대통령의 직위가 뭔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이 프랑카드 같은 데 나타나고 평소에 말하는 걸 보면 이번에도 도덕적으로 깨끗하며 과학기술 입국으로 경제개발을 이루자 이렇게.
네.
자기는 과학자니까 그런 구호인데, 그리고 그런 구호에 비추어봐서 그가 지금까지 대선 후보 출마 선언을 한 이후에 그 언동을 보면 그 대통령 자리라고 하는 것이 청와대가 있고 거기 근사하고 가족이 들어가도 그리고 대통령 되면 뭐 장관하고 뭐 전부 고개 다 숙이고 뭐 유튜브에서 이봉규고 박찬종이고도 다 이렇게 뭐 처음엔 존칭 써주고 그 재밌는 자리다.
예, 예. 네. 예. 자기가 다 임명하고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인식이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돈도 이번 등록재산 2천억도 넘고 내 돈 써가면서 내가 그런 자리에 한번 도전해보겠다.
네.
따라서 다시 말하면 그의 뇌리에 헌법 66조의 국가 원수라고 하는 대통령 지위에 대한 개념이 안 들어가 있다.
네.
안철수 씨, 오늘 이 방송을 혹시 들으면 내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하길 바라요. 무슨 소린가? 대통령은 헌법 66조에 헌법상 지위를 규정해놨어요.
네.
국가 원수이며 외국에 대하여 국가를 대표하고 그리고 국가의 독립, 영토의 보전, 국가의 계속성, 헌법 수호의 책임을 진다.
네.
국가 원수다. 대통령 국가의 원수다. 사전 찾아보면 돼요.
네.
한 나라의 으뜸가는 우두머리다.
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국가 원수는 국민 통합과 실천의 상징적이고 실천자다.
네.
그리고 지금 말한 국가의 계속성, 영토의 독립, 헌법 수호 책임을 지고 동시에 행정부의 수반이다. 그러니까 이 높은 개념. 그러니까 내가 비록 이번에 나가가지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 도전하려고 하는 자리는 이 국가 원수다. 어떤 거는 우두머리다. 국민 통합을 실천 상징하는 자리에 내가 가고 행정권을 통합한다. 이러면 말과 행동과 좀 뭐 그 시간이지만 걸음걸이도 달라져야 돼요.
네.
비록 내가 나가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선거운동 기간 그리고 떨어지고 난 다음에 아, 저 사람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떨어진 사람이라는 이런 소리를 들어도 역시 어딘가 다르다. 이런 걸 보여야 되는데 이런 개념이 그의 머리에 전혀 없고 헌법 66조 조문의 그 숫자 66이란 걸 외우지 않는다 하더라도 66조의 그런 취지가 국가원수 대통령이라고 하는 것이 머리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단일화를 끝까지 하겠다고 하다가 단일화를 제안하고 이 국민의힘당에서 이준석이가 나이로 따져서 안철수 자식벌밖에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이 좀 표현이 근데 이놈이 깔짝거리고 감정적으로 양 폄훼하고 우리가 이 방송을 통해서 죽자고 이준석이를 나무라고 막 우리가 야구 방망이 들고 간다고까지 얘기를 하는 그런 녀석인데, 그래도 자 기본 내가 대통령 될 사람이라 하면 그게 작게 보여야 돼요.
네.
아 그런가. 그런데 이걸 이 후보 단일화를 파토내면서 그런 걸 예를 들었거든. 나를 폄훼하고 어쩌고 이게 대통령 될 대통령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아직도 이 부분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 입에서 이런 몽리, 예를 들면 어린애 말을 갚듯이 하는 이런 태도.
대학 총장 선거에 나와서도 그렇게 하면은 그 다 동료 교수들한테 <laughs> 저 사람이 무슨 총장이 돼 이러겠네요. <laughs> 네.
그래서 안철수 후보는 이번에 태평성대의 게임 이론의 대통령 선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거 결과가 경우에 따라서는 이 종북주사파 정권으로 연장돼가 예측 불허 무서운 헌정 파괴적 방향으로 간다고 하는 인식이 없기 때문에 후보 단일화 문제도 게임 이론으로 자기가 섭섭한 거 이런 것만 쳐들어 가지고 안 하겠다고 해버리는 것이다 이거야.
네. 네. 그리고서는 이제 뭐 치킨 게임으로 뭐 가고 뭐 벼랑 끝 게임으로 가고 투표 용지가 인쇄가 되면은 이게 정치에 이렇게 뉴스에 박지 않은 사람은 거기에 안철수라는 이름이 나와버리면은 지금 벌써 벽보는 붙었습니다. 안철수 벽보가 붙었어요. 근데 투표용지에 이름까지 나오면은 그냥 안철수 사퇴 안 한 줄 알고 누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그 다음에 조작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부정선거 안철수 핑계를 대고 이재명 당선시키는 어떤 모종의 조작이 쉬워지고 이제 이렇게 되면 어려워지는 건데요.
지금 이런 판에 야권 대통령 후보 단일화를 바라는 사람과 세력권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투표 전날까지라도 후보 단일화가 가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압력을 가해야 돼요.
네. 아, 전날까지라도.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로 안철수 후보가 이 시간 이후에 제가 말씀드린 이거, 나는 국가 원수인 대통령 자리에 도전하는 사람이다.
네. 네.
둘째로 이번 이 대선 결과에 따라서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이 연장되느냐 안 되느냐다.
예. 예.
과학기술 입국으로 경제 개발을 하겠다는 것은 참 섭섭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건 부수적이고 부차적이다.
좋은데 장관 정도 하면 좋은 거죠.
이 문제는 누가 대통령 되더라도 그 방면에 유능한 인사를 쓰면 되는 것이고 대통령 되는 이가 꼭 과학기술, 나라 과학기술 전문가다.
예. 네.
이것만 내세워가지고 이 선거의 의미가 막중하다. 이걸 오늘 이 순간부터 깨달아라. 깨닫고 다시 후보 단일화를 거절했던 그것을 거두어 드리고 우리가 듣기로는 지금 드러난 걸로 그날 기자회견 직전 3시간 전에도 윤석열 후보가 전화까지 걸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윤석열 후보 쪽에서 연락이 가면 만나서 원점에서 후보 단일화에 대해서 안철수는 이론해야 된다. 제가 결론을 결과적으로 안철수 후보가 끝까지 버텨가지고 예를 들면 세 사람이 다 나왔다.
네. 끝까지 나갔을 경우, 예. 네.
그래가지고 이재명이 된다. 안철수를 찍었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됐다. 안철수를 찍었기 때문에 윤석열 표가 적게 나왔다. 그래서 이재명이 됐다. 이러면 대한민국 헌정사의 국민적, 역적, 공적 1호는 안철수가 된다.
안철수.
이거야. 안철수가. 왜 그래? 지난 10년 동안 그 행적을 봐요. 2010년 박원순 시장 이렇게 만들었죠. 2012년 문재인하고 합작해가 단일화해가 그 다음에 당 만들어 공동대표했지요. 그리고 2018년 서울시장 선거에 또 기어 나와가지고 또 박원순 재선되는데 도움을 줬지요.
예. 네.
그리고 2017년 단일화 안 해가지고 홍준표가 야권에서 1등, 2등 해가지고 문재인을 당선.
단일화 안에서 문재인 당선시켰죠.
그럼 지금 그 행적은 지금까지 그의 정치적 행적은 이른바 종북 주사파 세력권에 도움을 주는 행적을 보였다 이게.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네. 네. 네.
그리고 작년 서울시장 선거 때는 내가 이번 대통령 선거에 올인, 시장 선거에 올인하고 대통령 선거에 나겠다 한다면 그 마지막 약속을 지켜야 된다.
네.
이것도 허물어버리고 또 나왔다.
네.
누구는 그래요. 또 기어 나왔다.
네.
선거 때마다 상습적으로 또 나왔다. 그러니까 이번 이 선거의 엄중함을 내가 지금 말한 대로 이해를 한다 그런다면 이 시간 이후에 그 협상에 응해야 된다.
예.
얘기가 좀 옆으로 빈져나가는데
네.
잠시 대화의 여유를 갖기 위해서 이게 대한민국 선거 풍토에 아주 유별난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네, 네.
하나는 그러니까 두 사람, 유별난 두 사람이 서울시장과 대통령 선거 때마다 나오는 사람이에요.
아, 안철수고 하나는 누굽니까?
하나는 안철수고 하나는 그거 있잖아요. 내가 이름 안 밝히겠는데 허모 있잖아요.
아, 허경영 씨.
허모. 그 선거 때마다 나오거든.
<laughs> 예.
그래서 허 씨는 이 돌출적 발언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뭐 신혼부부에게 이미 10년 전 선거에 나와 1억씩 준다든지 해갖고 재미있어 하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1, 2%씩 나와요.
예. 네, 예. 예.
그런데 이 사람은 그걸 자세히 아는 그 어디 기록한 걸 보니까 그 선거 때마다 나와서 국민에게 일정한 자기의 어떤 그 신분 같은 것을 이렇게 상승시킨 것을 기득권화 해가지고 그리고 그를 찾아오는 사람에게 아주 돌출적인 행동으로 이렇게 뺨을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남녀간에 그 축복 기도를 해주고 껴안고 이렇게 헌금을 받는데 이번 대통령 후보 등록하면서 재산이 220억이야.
네. 예. 예. 야, 엄청나더라고요.
그래 물었어.
예.
웬 이런 돈이냐 하니까 축복 기도해서 번 돈이다.
예.
그 말은 뭔가 하면 선거 때 나와가지고 허경영을 좋아하는 사람이 소수지만 생겨 있다 이거야. 그 요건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고 안철수는 선거 때 남아와갖고 자기 돈을 쓰면서 뭔가 그 선거 때 나와서 일종의 관종증, 자폐증 비슷한 게 있지 않느냐. 아, 내가 돈 벌어갖고 내 돈 가서 이번에도 어제 그저께 부인 이름으로 특별당비 80억을 냅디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우선 뭐 자동차니 뭐 이런 거 이제 우선 그거 하는 모양인데, 그러니까 돈이 있으니까 그랬대.
뭐, 이거, 저, 계약을 하고 이제 움직여야 되니까. 예. 예.
안철수에게 저 수준의 돈이 없다고 한다면 절대로 못 나오지.
예. 못 나오죠. 그러니까 2천억이란 돈이 있으니까.
저도 이 안철수 정도의 재력이 있으면 아마 이번에도 나이 80 넘어도 나왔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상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대통령직에 관한 헌법적 투철한 인식이 없다. 없으니까 이걸 새로 마음을 고쳐먹고 이 야권 후보 단일화 이쪽은 제의를 계속 할 것 같으니까 거기에 응해야 되는.
이제 곧, 네. 고쳐 먹게 하려면 이제 안철수도 마음을 고쳐 먹어야 되지만 상대인 윤석열 쪽도 뭔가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전화만 하고 이렇게 뭐 아무런 제안도 안 해. 지금 안철수의 불만이 그거예요. 아무런 제안이 없었다. 구체적인 제안이 없고 조롱만 하고 그랬다 하는 거니까 뭐 안철수를 비판하면서도 어떻게든지 단일화 성공시키려면은 윤석열 쪽에서도 뭔가 특단의 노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밑으로 교섭이 있었던 것은 제가 한 가닥을 분명히 알고 있어요.
네. 아, 예.
그것은 유튜브에서 장기표 대표가 자신도 양쪽을 거중조정했었는데 실패했다는 걸 어제 유튜브에서 방송한 일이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그 한 건 틀림없고, 그러나 결정적으로 여기에 훼방꾼이 이준석입니다.
그렇죠.
이준석은 이 일이 성공하고 안 하고 간에 이게 우리 헌정사의 국민의힘당 공적 1호고 그다음에 우리 국민의 공적 1호로 기록해야 돼요.
예.
이게 이 감정적으로 끊임없이 안철수가 성형 문제 같으면 또 모르겠어요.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직이라고 하는 어떤 그 신성한 책무에 대한 투철한 인식이 있다 그러면 이준석이 아무리 할켜도 대수롭지 않게 대부분 넘길 수 있겠지만은 사람이 그럴 수는 없으니까.
예. 예.
그리고 이준석이가 할퀴는 게 굉장히 감정적으로 앙금이 쌓인 게 이게 단일화 계속 안 하겠다고 하는 선언을 할 때 그 얘기를 했잖아요.
예.
이준석이라는 이름만 들지 않았지 나를 계속해서 모욕했다.
예.
이러니까 이준석에 대한 책임은 단일화 회방권의 정치적 책임이 1.
네.
둘째로 작년 11월 5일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 탄생한 이후에 두 차례 가출 행위를 했대.
예.
두 번째는 울산에서 내려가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데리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정당 지지율이 푹 떨어진 거 이 대표 기억하시죠?
예. 예.
윤석열 후보 지지율도 푹 떨어졌지요.
네.
요게 지금 간신히 회복되는데 굉장한 시간이 걸렸다.
네.
지금은 박스권 안에서 이재명하고 약간 오차 범위 안에 앞서거나 그보다 조금 더 앞서는 이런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으로 안철수가 끝까지 가고 이렇게 되면 이 결과를 장담할 수 없다 이거예요.
앞서는 걸로, 예. 네. 네.
그러면 이준석이 너는 당대표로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을 올리는데 그다음에 정당 지지율을 올리는데 어떤 기여를 했느냐. 회방권이고 깎아먹는데 너는 너의 노력을 기울이지 않냐.
네.
그러니까 너는 그 점에서 두 번째 과오가 있다. 그러니까 이 책임을 지어야 되는데 먼저 번에도 지금부터 입을 닫아라 근데 계속 방송에 나와갖고 이 얘기했어요.
예.
계속 나와서 이 얘기하고 계속 계속 방송에 나와갖고 이 얘기해요.
그 전화를 끄셔야 되겠네요. 네. 네. 이제 이준석을 끌어안은 윤석열의 패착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이준석 리스크 제거할 찬스다. 그때 가출했을 때 거기서 그냥 접어라 그랬는데 또 데려오고, 그다음에 이준석이 그 의원총회에서 완전히 거의 쫓겨나기 직전인데 그걸 그때 또 끌어안더라고요. 그 윤석열의 패착 아닙니까? 이렇게 된 데는.
자, 이 문제에서 이제 결론을 내리기로 하겠습니다.
예.
이 금요일 날 오후에 제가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윤석열 후보가 먼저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후보 단일화 제안을 했으니까 가서 덥석 안아라. 당내에 이준석이나 또는 좌장들이 그렇게 할 거 없다. 이게 참 이런 표현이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그 내부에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더럽게 그 상대로 뭐 때문에 단일화 하느냐. 이대로 가도 될 수가 있는데 이런 여론이 분명히 있어요.
예, 있어요. 예.
그러나 그건 굉장히 위험한 것이니까.
위험하죠. 예.
왜 지금 정권 교체 여론이 15 내지 20%.
네.
그 다음에 유지하고 차이가 좀 있으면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을 15 내지 20% 압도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럴 필요가 없지요.
네.
단일화 논의할 필요가 없지. 안 그러니까. 그러면 이준석이도 자꾸 이러고 할퀴고 이게 반대로 당내 좌장들도 벌써 그 기득권이 생겨 있을 거예요.
네.
이대로 된다고 하는. 그러니까 안철수하고 뭐 하면 자리 같은 게 또 나눠질지도 모른다는 이런 것 때문에 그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게 또 정당의 속성이야. 이거를 누르고 그냥 가라 이거야. 이 사람들하고 의논하지 마라 이거야. 당대표가 당무 총괄권을 갖고 대통령 후보가 당무 총괄권을 갖고 있지 않느냐 이거야. 그냥 가라 이거야. 그 누가 그러더라. 어디를 가야 되느냐면 아니 안철수가 이제 뭐 그 사고 난 거 수습하고 이제 무게차 타고 뭐 이렇게 선거연설 나선다고 하니까 거기를 그냥 찾아가라 이거야.
네.
거기 갔더니 연설하고 있다면 그 밑에 서 있으라 이거야. 그리고 올라오라고 하면 나도 안철수 후보를 좋아한다든지 덕담해주고 그리고 우리 가서 얘기하자 그러고 그래갖고 이 결말을 내라 이거야.
네.
그게 윤석열이 다온 거 아니냐.
찾아가야죠. 예.
왜 윤석열이 왜 대통령 후보가 되느냐. 살아있는 권력.
예.
대통령을 비롯해서 뭐 이것저것 올망졸망한 무슨 조국이 추미애가 막 할퀴고 쫓아내고 징계 회부하고 뭐 업무 정지하고 헌정사상 없던 일을 총장을 공기 돌리듯이 바보 취급하고 발길질 한 거 그걸 맞서가지고 국민적 여망을 받고 대통령 후보가 된 사람이 뭐가 두려우냐 이게 뭐가.
예.
내가 이렇게 하면 이준석이 때문에 또 뭐 분란 천만에 그렇게 하는데도 당내에서 깔짝거리는 놈이고 비판 놈이 있으면 국민이 그걸 제압해 줬어요. 국민이.
아,
단일화를 원하는 국민이 이준석이 너 이놈.
안 돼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기득권 좌장들이 뭐 그러면 너 입 닫아. 이 국민들이 그렇게 해줄 것이다. 이게. 그러니까 결론은 안철수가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 국가 원수 자리에 도전한다고 하는 그 마음으로 지금 다시 마음을 새겨 먹어라.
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후보 단일화 안 돼도 좋다. 안 돼도 좋다. 그래 끝까지 가라. 가는데 정말 대통령으로서 내가 정말 진심으로 국가 원수로서 헌법상 규정되는 이 책무에 충실하기 위해서 내가 나온다. 그렇게 해서 가라. 이거 가려면 일단 그렇게 마음먹고 그러면 이 순간에 내가 끝까지 가서 대통령 될 수 있겠냐? 그거는 어쨌든 관변 여론조사 기관이지만 여론조사의 과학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도저히 불가능하지 않느냐 이 말이야.
네.
그러다가 잘못하면 이재명에게 기회를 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단일화 협상에 응하라.
네.
그 다음에 윤석열은 주위에 뭐 땡기고 뭐 하고 하는 거 이 얘기 듣지 마라. 이봉규 TV에서 내가 말하는 요 말만 들어라. 이 말만 뭘 복잡하게 들을 필요가 있느냐.
근데 정치를 오래 직접 하셨고 또 관전도 남다른 이제 정치 안 한 사람들이 관전하는 거하고 다르실 텐데 가정을 해보면 이제 단일화가 이제 끝까지 안 돼가지고 이제 대선에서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은 국민의힘당이 어떻게 될까요? 그 공중분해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국민의힘이 만약에 대선 진다. 그 당이 살아남을까요?
X판 되고 X판 되지.
예. 예.
X판.
예.
X판 되면 이제 국민만 정말 힘들게 괴롭게 하니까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그 정권의 폭주를 보고 있을 수는 없지요.
개판되고, 예.
그렇다면 국민 속에 이제 순교자가 나오고 이 정치권의 국회의원들 이건 전부 쓰레기 취급해버려야지. 이것들은.
예.
이것도 쓰레기 취급해버려야지.
네.
참 내가 이게 심한 말인지 모르겠으나 지금 이 마당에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절대 다수하는 꼴을 보세요. 이게 정말 나라를 걱정하고 있는가?
예.
어? 정말 걱정하고 있다 그러면 이준석이 가까이 가, 우리는 가까이 갈 수가 없잖아요. 지금 국회의원 나이니까. 손수건을 가지고 입이라도 이렇게 틀어막는 퍼포먼스라도 해갖고 너 조용히 하라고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이게 벌 받을 겁니다. 벌 받을 거예요. 무서운 벌을 받고 그게 또 그렇게 됐을 때 여전히 이 좌경 정권이 폭주할 것이다. 그거 막아야 돼요. 막는데 우리 국민들이 나서게 되면 막아지리라 생각합니다. 일이 또 그 단계에 가면,
아, 참. 저는 이제 걱정되는 게 단일화 안 되는 거에 뭔가 이 안철수가 계산을 했을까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돈인데 돈이 2천억이 많아도 몇백억, 뭐 400, 500억 쓴다. 이게 아니라 400, 500억 마저도 쓰고서는 건질까 봐. 그게 이제 15% 이상 되면은 100% 다 건지잖아요. 근데 그거를 조작으로 만들어줄까 봐 겁납니다. 1등 이재명, 2등 윤석열인데 3등 안철수를 기본 표로 하면은 5%, 6%, 8%밖에 못 받는데 15% 남겨줄 테니까 걱정 말고 단일화하지 말고 나와라. 우리가 남겨준다. 그게 역선택이 됐든 그게 조작이 됐든 남겨준다. 이거를 믿고 그렇게 될까 봐. 지난번에도 20% 먹었잖아요. 홍준표 20 몇 프로, 안철수도 20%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주는, 이게 표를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조작을, 선거 부정을 통해서. 그러면 안철수는 국민의힘 이준석이라든가 걔네들 복수하고 돈은 돈대로 뭐 하나도 안 손해보고 자기 또 하고 싶은 또 대통령 출마해서 하고 싶은 대로 말 다 유세 다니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TV 토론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안철수 손해보지 않는다. 요런 혹시 얄팍한 계산을 하지 않았나, 이게 걱정됩니다.
그런 생각을 한다면
걱정됩니다, 저는.
하늘과 사람이 똑같이 분노할 일, 천인공노할 일이다.
천인공노할 일이 많이 벌어져도.
하늘이 있다. 하늘이. 제가 천주교 신자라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늘이 두려운 줄 알아야 돼. 하늘이. 하늘이 두려운 줄 알아야 돼. 이 사람들아. 이걸로 끝냅시다.
예, 알겠습니다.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늘이 두려운 줄 알아라, 이놈들. 아유, 참 답답해서 참. 국민들만 죽어나네요. 박찬종 변호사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